할렐루야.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온 마음과 정성과 뜻을 모두어서 주님께 예배드리고 주님이 주시는 말씀과 은혜와 축복이 넘치는 행복한 주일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주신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음성을 듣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시편 칠십팔 편 삼십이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 모든 일을 보고서도 그들은 여전히 죄를 지으며 그가 보여주신 기적을 믿지 않았다. 그래서 그들의 생애는 헛되이 끝났으며 그들은 남은 날을 두려움 속에서 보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진멸하실 때에 그들은 비로소 하나님을 찾았으며 돌아와서 하나님께 빌었다. 그제서야 그들은 하나님이 그들의 반석이심과 가장 높으신 하나님이 그들의 구원자이심을 기억하였다. 그러나 그들은 입으로만 하나님께 아첨하고 혀로는 하나님을 속일 뿐이었다. 그들의 마음은 분명히 그를 떠났으며 그가 세우신 언약을 믿지도 않았다. 그런데도 그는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시기에 그들의 죄를 덮어주셔서 그들을 멸하지 아니하시며 거듭 그 노하심을 돌이키셔서 참고 또 참으셨다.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신다. 사람은 다만 살덩어리, 한 번 가면 되돌아올 수 없는 바람 같은 존재임을 기억하신다. 아멘. 성경은 약속입니다. 구약, 신약, 약속입니다. 이스라엘을 약속의 민족, 언약의 백성이라고 부릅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 약속을 맺은 민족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단 한 번도 그 약속을 어기신 적이 없지만 번번이 인간이, 이스라엘이 그 약속을 깨뜨렸습니다. 하나님은 단 한 번도 돌이키심이 없으셨어요. 번번이 이스라엘이 배반했고 인간이 배반했어요. 그러나 오늘 여기에 우리가 존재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한 번 가면 돌아올 수 없는 살덩어리들임을 아시기 때문에 참고 또 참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에게만 해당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약속하셨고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실망시키신 적이 없지만 번번이 인간이 우리가 하나님을 실망시키고 배반하고 하나님을 멀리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아니 하나님을 듣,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을 향해서 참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전히 은혜를 베풀고 있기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지, 우리가 훌륭해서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어서 이 자리에 존재하고 있는 것이 아니란 사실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 모든 일을 보고서도 그들은 여전히 죄를 지으며 그가 보여주신 기적을 믿지 않았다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그들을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동안의 하나님의 은혜, 그동안에 베풀어 주신 섭리와 기적을 번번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믿지 아니해요. 번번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불신하고 불신앙에 빠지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우리는 이 시편을 보기 전에 민수기를 봤지 않습니까? 그 민수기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 어때요? 우리가 봐도 정말 화가 날 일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면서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광야에서 어떻게 살았겠어요? 그래도 번번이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이런 기가 막힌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 근데 그런 기가 막힌 사람들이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란 사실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보다 더함, 더하면 더했지 더 우리가 부족한 사람들이에요. 민수기 십사 장 이십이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나의 영광을 보고도 내가 이집트와 광야에서 보여준 이적을 보고도 열 번이나 거듭 나를 시험하고 내 말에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이라고 말해요. 열 번이나. 이들의 불신앙은 광야 사십 년 동안 광야에 헤매게 만들고 그들은 탈출한 그 일 세대가 다 광야에서 죽고 맙니다. 이것을 시편 기자 오늘 본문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삼십삼 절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생애는 헛되이 끝났으며 그들은 남은 날을 두려움 속에서 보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진멸하실 때 그들은 비로소 하나님을 찾았으며 돌아와서 하나님께 빌었다. 그제서야 그들은 하나님이 그들의 반석이심과 가장 높으신 하나님이 그들의 구원자이심을 기억하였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번번이 은혜 속에 살면서 번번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그 때문에 하나님이 진노하고서야 비로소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들의 불신앙은, 그들의 하나님께 대한 원망은 땅이 갈라지고 불이 내리고 전염병이 돌면서 수많은 사람이 죽어가고서야 놀래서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찾았다는 사실이에요.
가끔 제가 이런 말을 해요. 나는 목회하면서 성도들의 이해할 수 없는 모습 하나가 있다. 바로 그것은 중병에 걸려서 병원에 입원하거나 큰 수술을 마치고 퇴원하면서 감사헌금하는 것이다. 아니, 감사헌금하는 게 어때서? 아니, 그건 맞는 말이지만 평소에 내가 수술도 하지 않고 중병에도 걸리지 않고 날마다 날마다 건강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감사는 왜 없는가? 꼭 매맞고서야 하나님을 찾는 이스라엘처럼 꼭 어려움을 겪고서야 하나님을 찾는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그제서야 비로소 감사하는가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매맞고서야 번번이 주님을 찾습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이들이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는 모습이 진정성이 있는 것이 아니라 겉으로만 그랬다는 거예요. 오늘 삼십육 절 이렇게 말해요. 그러나 그들은 입으로만 하나님께 아첨하고 혀로는 하나님을 속일 뿐이었다. 그들의 마음은 분명히 그를 떠났으며 그가 세우신 언약을 믿지 않았다. 회개하는 척만 했다는 거예요. 그러고는 하나님을 믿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입으로만 그럴듯한 믿음이 있는, 있는 척하고 하나님께 아첨하고 하나님을 속이려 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속지 않으신 하나님이에요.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을 감찰하시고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을 다 낱낱이 속속히 들여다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속이려 들지 마세요. 하나님은 속는 분이 아니세요. 여러분이 믿음 있는 척, 거룩한 척 하는 것을 여러분 교회의 목사님이나 장로님들이나 성도들이 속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속지 않으십니다. 사람의 눈이 두렵습니까? 하나님의 눈이 두렵습니까? 삼십팔 절이에요. 그런데도 그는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시기에 그들의 죄를 덮어주셔서 그들을 멸하지 아니하시며 거듭 그 노하심을 돌이키셔서 참고 또 참으셨다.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신다. 사람은 다만 살덩어리, 한 번 가면 되돌아올 수 없는 바람 같은 존재임을 기억하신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그 검은 속을 다 아시면서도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시기에 죄를 덮어주셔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물과 피를 쏟으시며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셔요. 그리고는 노하심을 참고 또 참고 계시는 겁니다. 왜요? 우리의 불신앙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신앙으로 떨어질 때마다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우리에게 덮친다면 우리는 살덩어리, 지나가는 바람과 같아서 한 번 죽으면 돌아올 수 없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심판하지 않고 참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다 알면서도 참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녀를 기르지 않습니까? 자녀들이 거짓말할 때 어떤 때는 거짓말한다고 혼을 내기도 하지만 어떤 때는 뻔한 거짓말도 거짓말하는 모습이 귀엽거나 그냥 눈을 지그시 감고 언젠가는 진실하게 다시 바른 자식이 되겠지 하고 기다려주는 것이 부모 아닙니까? 어떤 때는 남편에게도 어떤 때는 아내에게도 뻔한 거짓말이지만 사랑하기 때문에 지그시 참아주고 속는 척 해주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자, 재작년에 나온 책입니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생명의 말씀사에서 나온 책 한 권이 있습니다. 캐서린 캠벌이라는 분이 쓴 하나님은 아직 당신을 포기하지 않으셨다 하는 책에서 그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기다림 속에서 인내를 단순히 참고 견디는 게 아니라 초조한 마음 없이 용서하시는 것을 가르치신다. 인내는 우리의 기도와 갈망과 고통스러운 상황을 아시는 분에 대한 믿음의 기초 위에 형성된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참고 또 참고 계셔요. 베드로 삼 장 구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어떤 이들이 생각한 것과 같이 주님께서는 약속을 더디 지키시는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여러분을 위하여 오래 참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하는 데에 이르시기를 바라십니다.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실망시키신 적이 없으세요. 하나님 한 번도 우리와의 약속을 어기신 적이 없으십니다. 다만 오늘 우리를 향하여 모든 것을 아신 하나님께서 참고 또 참고 또 참으시고 그 까닭은 우리가 주님께로 진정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하나님은 그 오래 참으심을 인간을 향하여 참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분명한 것, 하나님은 결코 아직 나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간이 어리석게 사람을 속인 것처럼 하나님도 속이려 드는 어리석은 저희들입니다.
우리의 모든 걸 아시는 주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고 참으시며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며 여전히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아직도 나를 포기하지 않으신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은혜, 그 용서, 그 긍휼, 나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 감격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하나님은 오늘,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이 부족함을 다 아시면서도 하나님은 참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참고 계십니다. 그리고 기다리고 계세요. 돌아오기를. 마치 집 나간 탕자를 기다리는 아버지의 심정처럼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아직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